네, 이번 시간에 어, 데이터 프레임을 Streamlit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어, 잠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 기본 데이터 어, 코드는 이 관련된 그 코드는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그 파일명은 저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잠시 작성을 했습니다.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반영을 좀 하기 위해서 예, 간단하게 태, 타이틀을 하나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틀을 하나 작성을 했으면 이제 실행을 어, 합니다. 명령어는 이제 자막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타이틀에서 우리가 작성해야 될 method는 그 데이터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 데이터 프레임을 우리가 작, 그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지금 현재 화면에, 인터넷 화면에 나오는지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 코드를 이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합니다. 일단 먼저 여기서 코드를 작성할 거는, 네, 여기서 코드를 작성할 코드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가져와 주는 게, 네, 지금 현재 여기서 작성해야 될 코드는 체크박스를 하나 실행을 할 거예요. 네, 상단에 체크박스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때 그 컨테이너를 좀 사용을 좀 하겠다라는 뜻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기본값은 우리가 이제 false로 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키값은 container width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자, 네, 그러면은 이 현재 체크박스를 이제 실행 만들었거든요. 그 체크박스를 만들었으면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죠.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컨테이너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확인이 됐으면 또 그 다음 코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가져올 데이터는 우리가 아이리스 데이터를 이제 가져올 거예요. 그 십오 번 데이터를 가져올 건데, 이때 여기서 사용자 정의함수를 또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로드 데이터라고 사용자 정의함수를 만듭니다.
자, 이때 이제 사용자 정의함수를 만들었는데 그러면은 어, 이 코드를 계속 우리가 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와서 리턴 값으로 반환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catch data를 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decorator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catch data 네, 이걸 하나 추가해 줍니다. 네, 그래서 그 Streamlit 첫 장에서 우리 catch underbar data에 대해서 잠깐 배웠는데 이거는 이제 세션을 우리가 이제 그 사용을 하겠다는 뜻을 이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영구적으로 어, 반영구적으로 일단 현재 보이는 화면에서는 계속적으로 데이터가 임시적으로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데이터를 이제 호출할게요. 자, 이제 컨테이너의 넓이를 쓰겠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 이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컨테이너를 쓸 때는 이제 true 값으로 이렇게 어, 작성을 하 기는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키 값을 이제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해당되는 키 값을 적용하기 위해서 어, 그 세션에 담는 코드로 적, 적용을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실제로 불러와서 어, 여기 이제 아이리스 데이터를 불러왔죠. 아이리스 데이터를 여기 넣어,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제 container width 쓰겠냐라고 해서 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쓰겠다라고 명시를 했어요. 그러면 일단 이것에 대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어, 추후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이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그 데이터 프레임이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 컨테이너 user use container width 쓰겠냐 안 쓰겠냐 지금 그걸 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기본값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기본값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넓이가 늘어나죠. 네, 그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간단하게 넓이를 어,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것이 이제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컨, 그 우리가 이제 세션을 지금 on off를 계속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은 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container width는 container width는 이, 어, 이, 이 매개 변수가 의미하는 거는 그 웹페이지 컨테이너 너비에 맞게 조정되어야 하는지를 여부를 결정을 하는 거고요. 그 기본값은 true예요. 어, 만약에 true 설정이 되면은 그 조정이 돼야 된다. 근데 그때 대신에 우리는 true 대신에 지금 현재 st session state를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의미하는 거는 이 세션 상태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션 상태, 상태가 true냐 false냐 이거를 이제 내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session state 상태가 use container 이렇게 어, 표시를 하게 되면은 예, 그러면은 이제 세션 상태에 있는 값을 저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장한 값은 어디서 오냐면 바로 여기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주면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 있는 세션이 여기로 전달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왜 전달이 되냐? 이 키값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키값으로 우리가 이거를 저장을 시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거를 만약에 내가 off를 해주면은 만약에 이거를 어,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클릭을 해주면 true가 돼 있죠. 그러면은 이, 이 키값이 true가 되니까 여기다 여기도 이제 true가 될 거예요. 만약에 이게 false가 되면은 이것도 false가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이거를 뭐 true 또는 이제 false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여기 있는 체크박스를 활용해 가지고 true, false를 지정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왜 가능하냐면 바로 여기 있는 키값을 통해서 우리가 세션을 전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용을 하는 어, 예제였습니다. 약간 조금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어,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어, 이제 설명 자막에다가 그 추가를 할 테니까 어, 그 다시 코드를 돌려보시면서 이제 자막 내용을 한번 또 살펴보시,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에는 그 S 데이터 프레임을 이제 어, 또 다른 방식으로 pandas 데이터 프레임인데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하려고 해요. 스타일을 한번 적용 한번 해볼 겁니다. 네, 네, 스타일을 이렇게 스타일에 이제 적용된 코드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게 어, 그 highlight max, 즉 다시 말하면은 각각의 이제 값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조회를 할 거냐, 어, 우리가 어떻게 이제 조회를 할 거냐, 그것을 묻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네, 실행을 해주면 네, 밑에 보시면은 이제 자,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그래서 이 각각의 행에서 이제 가장 큰 값들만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각각의 행에 대해서 지금 큰 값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내가 다시 어, 삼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백오십 뭐 이렇게 이제 아, 백사십인가요? 네, 백사십에서 뭐 백사십오 이렇게 해주시, 해주시면은 또 이제 다른 형태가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이러면은 뭐 사까지 출력하면 네, 여기 마찬가지로 여러 값이 존재하지만 역시, 역시 이제 sepal length가 가장 크기 때문에 네, 이런 다양한 형태로 지금 출력이 되는 것을 색깔이 진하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 프레임의 그 두 가지 성질에 대해서 좀 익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